모기 박멸 모스캐치! UV LED 램프의 특수 파장으로 모기를 유인. 모기, 모기 모기 쭉! 모기, 모기 모기 쭉! 진공 청소기처럼 강력하게 쭉쭉 캐치해버리는 모스캐치! 모기가 빠져나오지 못하는 창살 구조! 혁신적인 무선 방식! 어디에나 쳐! 쳐! 갖다 놓기만 하세요. 보조 배터리는 물론 건전지로도 사용 오케이! 밤새 물리고 뜯기고 이젠 끝입니다. 모기에겐 저승사자, 사람에겐 꿀잠 선사. 잠깐, 오늘 구매하시면 대용량 포충망까지 드립니다.
식구가 다 모기에 잘 물려서 이거 없으면 잠을 못 자요. 캠핑 갈 때도 꼭 챙겨가요.
모기 박멸 모스캐치 출시기념 초대박 행사! 지금 구입하시면 엄청난 대용량의 야외용 포충망도 드리고 구매 고객 전원 평생 AS까지, 특수 UV LED 램프가 장착된 본체, USB 충전기와 케이블, 여기에 대용량의 야외용 포충망까지 정가 99,600원에서 50% 파격 할인 49,800원, 49,800원. 다시 없는 초대박 찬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선 없이 건전지로 오케이! 낚시나 캠핑 가서 전기 꽂을 데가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게다가 USB 충전기랑 케이블도 같이 드리니까 집에서 전기에 꽂아 쓰시면 됩니다. 무선, 유선 모두 오케이!
화학성분 NO! 독한 냄새 NO! 소중한 자녀방에 꼭 놔주시고 잠자는 침실에도 주방에도 거실에도 쳐! 집안 화장실은 물론 공중 화장실에도 쳐! 경비실, 여관, 군막사 등 단체 숙소에도, 문을 자주 열고 닫는 카페에도, 식당 등의 날파리, 초파리도 싸! 모기, 해충 엄청 꼬이는 축사에도 과수원에도 쳐!
축사에는 파리, 모기, 날파리 엄청 끌어. 어? 이거 없으면 안 돼. 하여간 엄청 잡힌다니까. <laughs>
낚시나 캠핑 가서도 미친 듯 달려들던 모기 나방이 전부 모스캐치로 몰려가 빠져 죽는 기가 막힌 효과! 그 비밀은 모기가 혹하는 UV LED 램프의 특수 파장으로 모기를 유인! 진공청소기에 사용되는 최신 BLDC 모터의 강한 흡입력으로 유인된 모기를 먼지 빨아들이듯 쭉쭉쭉!
지금 구입하시면 엄청난 혜택! 완전 찬스입니다.
오늘 출시 기념 50% 파격 할인! 기존가 99,600원에서 49,800원, 대용량 포충망까지 초대박 찬스!
밤새 모기한테 얼마나 뜯기는지 이 모스캐치 없으면 사람 미쳐요.
모기는 물론 날파리, 나방까지 단 몇 시간이면 이렇게 수북하게 통만 비워주면 깔끔하게 위생도 오케이.
모기를 싹 유인해서 진공청소기가 먼지 빨아듯이 쭉쭉 잡아버리는 모스캐치.
건전지 사용 무선이라 이동이 자유롭게. 잠깐 USB 충전기와 케이블도 드립니다. 콘센트 연결은 물론 PC의 연결도 오케이. 휴대폰처럼 보조 배터리 이용도 오케이. 실내, 야외, 언제 어디서나 오케이.
야외에서 보조 배터리는 물론 건전지로도 쓸 수 있으니까 정말 대박이에요.
특수 LED 램프라 반영구적 사용. 전력 소모는 단 5W, 꼬마 전구 하나. 전기료 부담 없이 초간편 모기 박멸 모스캐치. 식당에 날파리, 초파리도 싹!
식당이라 모기 말고도 날파리, 초파리들이 꼬였는데 싹싹 잡아주니까 너무 좋아요.
낚시나 캠핑 가서 달아두면 모기, 나방이 싹! 모스캐치로!
진공청소기처럼 강력하게 쭉쭉 모기 박멸.
펜션 가서 밤에 놀 때도 그 어디에나 갖다 놓기만 하면 모기 걱정 끝!
하룻밤만 지나도 수북히 잡혀 있어요. 모스캐치 아니었으면 이게 다 애한테 갈 거 아니에요.
여름마다 모기와 전쟁! 시골 부모님께 꼭 보내드리세요. 모기, 해충들이 꼬여드는 축사나 과수원에 대용량 포충망으로 갈아 끼워 걸어두면 걱정 끝! 일반 가정에선 물론 프로 농사꾼까지 모기 박멸은 모스캐치!
모스캐치를 딱 켜두면 모기가 글로 다 들어가요. <laughs>
특수 LED 램프라 반영구적 사용. 전력 소모는 단 5W, 꼬마 전구 하나. 전기료 부담 없이 여름 내내 모기로부터 해방.
오늘 출시 기념 파격 특가에 대용량 포충망도 드리고 평생 AS까지 대박입니다. 이럴 때 장만하셔야죠. 지금 전화주세요.
모기 박멸 모스캐치 출시기념 초대박 행사. 지금 구입하시면 엄청난 대용량의 야외용 포충망도 드리고 구매 고객 전원 평생 AS까지. 특수 UV LED 램프가 장착된 본체, USB 충전기와 케이블, 여기에 대용량의 야외용 포충망까지 정가 19,600원에서 50% 파격 할인 49,800원, 49,800원. 다시 없는 초대박 찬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